블레셋으로부터 독립을 한 이스라엘은 다윗의 영도로 이제 점점 국가 체계를 갖추기 시작합니다. 사울이 한 40년을 이스라엘을 다스렸는데 그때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매우 많이 공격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왜 그랬는가 하니? 그전까지는 사울이 완벽한 독립국가의 왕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블레셋이 옛날의 그런 어떤 습관대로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자기들의 식민지로 보고는 쳐들어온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완벽하게, 글쎄 그런 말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블레셋을 물리친, 그래서 독립을 쟁취한 다윗은 이제 다음으로 어떤 걸 시작하는 거 아니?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수도를 새롭게 차지하려고 합니다. 실제로 수도라는 게 우리나라 어떤 그 역사를 봐도 이 수도가 국토의 한 중앙 부분에 있어야 되지, 이게 좀 한쪽에 치우쳐 있으면 나라를 제대로 이렇게 통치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요즘처럼 이 교통과 통신이 발달하지 못했던 고대에는 이 거리 자체가 곧 교통이거든요. 그리고 이 길을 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산도 많고 또 숲도 많고 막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 강이나 뭐 이런 곳에는 이 다리가 잘 없으니까 내려갔다 올라가고 또 뭐 배를 타고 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왕국의 왕이 된 다윗이 어디에 있는 거 아니? 헤브론에 있어요. 헤브론은 유다 지파의 수도이긴 하지만 유다 지파 자체가 이스라엘의 어떤 경계에서 맨 남쪽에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가면 이제 북이스라엘이 시작됩니다. 뭐 옛날에 유다와 이스라엘로 나누었을 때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어떤 거기서부터 위쪽으로는 북이스라엘의 영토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아마 그 이스라엘 땅의 제법 중심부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가 지도를 보면 예루살렘이 상당히 남쪽에 있는 것 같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에게 할당된 영토를 제대로 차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그 지도에 나와 있는 것만큼 이스라엘 땅이 위쪽으로 올라가지 않고 다 남쪽으로 내려와 있어. 뭐 아셀이니 뭐 납달리니 뭐 이런 지파들도 다 땅을 제대로 차지하지 못하고 내려와 있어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뭐 에브라임 지파와 뭐 납달리 지파, 뭐 이런 지파들이 다 붙어 있거든요. 거의 중간에 있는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근데 예루살렘을 갖다가 이제 이 다윗이 생각할 때는 이 새로운 나라의 수도를 건설해야 되겠는데, 이 수도를 건설하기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뭐냐면 그래도 제법 국토의 중심부에 있으면 좋겠다. 중앙부에 있으면 좋겠다. 가령 우리나라도 보면 그 고려시대의 개경, 조선시대의 한양, 서울, 그리고 옛날에 태봉일 때는 뭐 철원, 이런 식으로 뭔가 그 영역의 중심부에 어떤 수도를 마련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근데 고구려는 보세요. 그 나라의 중심부인 국내성에서 뭐 너무 추워가지고 아마 중국의 침략을 막기도 어려웠던지 평야로 내려왔고 나라가 망합니다. 신라 같은 경우에는 경주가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잖아요. 경상도에서도 남동쪽으로 너무 치우쳐 있기 때문에 결국은 국민들과 수도가 유리되는 바람에 망합니다. 망하는데 아주 큰 영향을 끼쳤죠. 자, 이런 식으로 수도가 치우쳐 있어서는 안 되겠다. 또 하나는 이스라엘이 원래 12지파의 잔재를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사울이 12지파를 통일해가지고 왕이 되었다가 죽는 바람에 다시 이스라엘이 분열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뭔가 통일왕국을 향해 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떤 이 새로 만든 수도가 어떤 지파의 직접적인 영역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거예요. 뭐 유다 지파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에브라임 지파라든지, 이런 지파들은 굉장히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가 만약 그 지파의 영역 안에 온전히 들어가게 된다면 이 다른 지파들이 뭔가 좀 좋아하지 않을 것 같고, 또 이 큰 지파가 자기들 지파의 세력들을 키울 수 있게 아주 좋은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왕도 어쩌면 그 지파의 영향력에 뭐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될 수 있으면 어떤 지파에도 속하지 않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수도니까 뭐 중심부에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적들의 공격에 좀 잘 버틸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왕이 그 당시에 뭐 루이 14세 <laughs> 얘기하잖아요. 짐이 곧 국가다. 그러니까 왕만 잡으면 끝이 나는 그런 세상에서 수도가 계속해서 틀리기 쉽다면 그 나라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좀 요새 같은 곳에 있으면 좋겠다 하고는 이제 다윗이 쫙 이스라엘 땅을 살펴보니까 바로 예루살렘이 눈에 띈 겁니다. 뭔가 헤브론보다는 북쪽으로 올라가 있어가지고 그 <clears throat> 이스라엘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떤 중심적인 위치에 있고, 또 이 삼면이 이제 이 골짜기로 둘러싸여 가지고 뭔가 굉장히 적들이 쳐들어오기 어려운 곳이 바로 예루살렘 성이에요.
그리고 이 예루살렘은 어떤 다른 지파의 영역이 아니라 아직까지도 사울 왕도 이 예루살렘을 차지하지 못해가지고 여전히 이곳은, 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이 일대는 여부스 사람들의 고장입니다. 여부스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12지파 정탐군 가가지고 얘기하잖아요. 뭐 우리가 봐도 우리는 진짜로 참 메뚜기 떼 같더라. 그 누구에 비해서 메뚜기 떼냐면 바로 여부스 사람에 비해서 자기들이 메뚜기 떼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부스 사람들은 굉장히 덩치가 크고 힘이 세고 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그 절벽에 둘러싸인 이 요새를 갖다가 정복할 수 없는 그런 험준함도 가지고 있는 곳이에요. 안성맞춤이죠. 그런데 뭐가 문제입니까? 이 도시가 삼면이 절벽으로 둘러싸여 있고 북쪽 면만 평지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이건 다시 말해가지고 그 정도로 공격하는 사람들이 이 성을 차지해서 빼앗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부스 사람들은 굉장히 커요. 뭐 우리가 거인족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마치 거인족의 <clears throat> 후손쯤 될 법한 아주 굉장히 장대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 골짜기보다 한 60m 위에 있는 이 예루살렘 성을 갖다가 옛날에는 흙으로 만든 성도 많았는데 그 돌로 거인들이니까 얼마나 큰 돌을 쌓았겠어요. 일반인들보다. 그런 그 도시를 점령해가지고 수도로 만들기 어렵습니다. 그 얘기 여기 보니까 5장 6절 보면 <clears throat> 왕과 그의 부하들이, 이 그의 부하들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다윗이 망명지에도 데리고 다녔던 600명의 정예 용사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실제로 다윗이 이제 막 나라를 세웠기 때문에 사울은 그래도 한 3,000명 정도의 상비군을 거느리고 있었다고 했는데 다윗이 아직까지 그 정도가 안 돼요. 이제 겨우 뭔가 좀 추스리고 블레셋 사람들을 몰아낸 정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뭔가 열악합니다. 그래서 원래부터 자기가 데리고 있던 이 그 정예 용사들 600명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요. 그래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하매라고 돼 있죠. 근데 이 치려하매라는 말은 실제로는 원문에도 나와 있지 않아요. 여부스 사람에 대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공격을 갔으니까 치리하매라는 말로 이렇게 의역을 좀 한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보면 우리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다윗이 그 여부스 사람의 타작마당을 여부스 사람들에게 돈 주고 사잖아요. 바로 그 땅이 뭐 솔로몬의 성전도 되고 이렇게 계속 이제 성전터가 되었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여부스 사람들을 쳐서 만일에 지금 이 다윗이 이제 이 성을 점령했는데 그 안에 있는 여부스 사람들을 다 죽였다면 타작마당을 공짜로 그냥 빼앗지, 그 주인이 있는데 그 주인이 가서 돈 주고 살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타작마당이라는 것은 개인의 소유가 아니라 그 마을이나 그 일대 사람들의 공동 소유예요. 그 타작마당이니까 누구든지 거기 가가지고 타작을 하고 뭐 늘어놓고 하는 곳이니까 뭐 여부스 사람들의 공동 마당인데 그걸 돈을 주고 샀으니까 지금 이 여부스 사람들을 죽이지 않았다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뭐 전쟁을 하러 갔다기보다는 다윗이 어떻게 한번 <laughs> 이 사람들과 뭐 협상을 벌여가지고 그 산성 요새를 갖다가 사고자 했던 뭐 그런 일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 잘 몰라요. 일단 갑시다. 가니까 여부스 사람들이 그 성벽 위에서, 예루살렘 성벽이 아주 높잖아요. 그 위에서 이렇게 저 밑에 이 절벽 밑에 골짜기라든지 아니면 북쪽에 성 밑에 있는 사람들 보니까 숫자도 얼마 안 되고, 보통은 옛 전술에는 그 공격하는 사람이 수비하는 사람의 3배는 돼야 이 성을 칠 수 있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동양에서는. 그러니까 뭐 이 당시에 아마 트레부셋 같은 거 없었을 거예요. 이게 돌멩이잖아요. 돌멩이 딱 해가지고 이 돌멩이 넣고 이렇게 퓨 해가지고 휙 날라서 벅 성벽을 때리는 뭐 돌 투석기 같은 거, 이런 거를 만들 수 있는 입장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여부스 사람들이 자기 다 덩치도 크고 그런데 저 밑에 다윗의 군대가 몇 명 안 된 게 딱 있으니까 조롱을 하는 거죠. 뭐 굉장히 원거리 무기가 있는 게 아니라 뭐 기껏 해봐야 글쎄 화살 정도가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거의 대부분 그 짝대기하고 뭐 슬링에 그 휘휘 물맷돌 이런 거 들고 와가 있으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아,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너무 이제 인권의식을 많이 발동해가지고 이 원문을 갖다가 아주 좀 정확하게 뭐 개선이 아니라 개악을 해놨어요. 맹인은 뭐 똑같은데 눈이 안 보이니까 다리 저는 자가 아니에요. 옛날 말로는 좀 죄송하지만 절뚝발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사실은 다리를 이렇게 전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리를 쓰지 못하는 사람. 그러니까 그 므비보셋 있잖아요. 두 쪽 다리를 다 못 쓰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도 그러니까 다리를 한쪽 절뚝 대도 성 위에서 적을 공격하는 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양쪽 다리를 못 쓰기 때문에 운신이 안 돼가지고 아무리 성벽 위에서도 적을 공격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앉아있으면 이 성벽이 뭐라고 합니까? 이 성곽이라고 합니까? 여장이라고 하면 이거를 갖다가 넘어서 밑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자꾸 인권 <laughs> 주장해가지고 나환자를 갖다가 자꾸 뭐 피부병자라고 얘기하면 들리는 어감이 얼마나 좀 황당합니까? 나병이라고 하면 못 고치는 병이다 이렇게 생각했고, 피부병이라고 하면 글쎄 뭐 끈질지만 않고 그냥 깨끗하게 유지하면 낫지 않을까 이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성경을 좀 약간 요즘은 좀 해석하는 좀 문제가 있겠죠. 하여튼 뭐 그런 사람들이라도 물리칠 수 있다. 그래 절대로 못 올라온다고 하니까. 근데 보세요. 6절에 이제 그래 놓고는 7절에 뭐라고 해놨습니까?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이 다윗 성은 예루살렘 성 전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아마 이 여부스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이 성이 요새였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부스 사람들이 이 안에서 막 엄청나게 많이 몰려서 살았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그 일대에 퍼져 있던 여부스 사람들을 지켜주는 요새였다고 하는 거죠. 이 성도 아주 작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원래 처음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다시 쌓았을 때 예루살렘 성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거의 뭐 성전이 있고 뭐 모리아산이고 한 여기 말고, 여기가 여부스 사람들 타작마당이에요. 그거 말고 그 밑에 쫙 내려가서 그 좁아진 부분 있잖아요. 맨 남쪽에 그 부분을 여기서 시온 산성이라고. 그러니까 아마 처음 성이 거기였던 모양입니다. 그걸 이제 빼앗았대요. 근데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 이상한 게 있지 않습니까? 자, 너희는 절대로 올라오지 못하겠다고 생각하고는 조롱을 했다고 하는데 7절에 바로 성을 빼앗았대요. 어떻게 빼앗았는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성경은 왜 이렇게 적었을까요? 근데 우리가 이 8절을 보면 뭔가 좀 유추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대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였으므로, 이렇게 바로 이거죠. 이거 여부스 사람들의 요새인 이 시온 산성을 빼앗기 위해 가지고 물 있는 데로 올라갔어. 그러니까 이 수로를 타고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이게 이제 바위로 된 거대한 요새이기 때문에 물이 없어요. 기혼샘도 보니까 이 아마 다윗성 바깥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샘에 있는 물을 떠가지고 이 성 안으로 공급하려고 하면 이게 아마 그 바위 사이로 이렇게 난 수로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 모양입니다. 그 보면 막 그 정으로 쪼아가지고 돌멩이를 갖다가 파가지고 아마 그 물길을 만들었던 뭐 그게 이제 여기서도 있었던지 모르지만 여하튼 그때도 일단 수로는 있었던가 봐요. 그 물길을 타고 숨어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는 사무엘하에는 잘 안 나와 있지만 역대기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그때 자기가 올라간 게 아니라 누구든지 저 예루살렘 성을 갖다가 정복하면 내가 그에게 군대 장관을 시켜주겠다 해가지고 요압이가 올라가가지고 군대 장관이 돼요. 그러니까 다윗은 안 올라가고 그 밑에 있고 이 부하들 중에서 용맹한 자들이 아마 적을 속이기 위해서 다윗이 있었겠죠. 아니면 왕이니까 좀 안전하게 하려고 있었던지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 용맹한 부하들이 그 지하로 들어가가지고 그 수로를 따라 계속 올라가지고 횃불을 들고 캄캄하니까 들고 그 막 그 물을 헤쳐가면서 올라가가지고는 성 안쪽에 들어가서 적들을 친 겁니다. 얼마나 많이 죽였는지 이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그냥 시온 산성을 빼앗았대요. 아마 거기서 이 녀석들 하고 하니까 여부스 사람들이 항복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왜 이렇게 성경을 기록했느냐? 구조화했느냐? 뭐라고 했는데 요압이가 용맹한 사람들을 몇백 명을 데리고 땅속으로 들어가가지고 횃불을 들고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이래가지고 올라갔다가 성벽 위에서 밧줄을 내리뜨려가지고 그걸 잡고 올라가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한마디도 없습니다. 왜 그랬느냐? 우리는 이게 상당히 이상한데 성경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역사심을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 전혀 이상한 게 없는 기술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적혀 있잖아요. 10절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했기 때문에 그가 이 성을 점령하는 것, 그러니까 여부스 사람들이 봤을 때는 도저히 자기네 성을 정복할 수 없는 그런 우습게 보이는 사람들일지라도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이 성을 차지하는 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디에서나 승리하고 하나님이 어떤 어려움도 막아주시며 우리로 하여금 궁극적 승리를 보장할 수 있는 곳으로 보호하고 이끌어 주신다고 믿습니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곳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점점 강성하여 간다고 하는 얘기들이 자꾸 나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 얘기를 계속 써놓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면 너는 이길 수 있어. 그가 너와 함께 하시면 너는 점점 더 강성해져. 자, 우리가 이제 이거를 하나 교훈으로 삼읍시다. 근데 요 10절의 말씀을 원문은 조금 다르게 표현해요. 뭐냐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걸어갈수록 점점 커지니라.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계시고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순간에 걸어가면 갈수록 걸어가는 만큼 점점 더 커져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앞에와 똑같은 말이지만 다른 의미가 하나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어떤 인도는 단박에 이루어지는 일이 잘 없을 수 있다고 하는 걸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너무 힘들어요. 저를 살려주십시오 라고 해서 번개처럼 살려주는 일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 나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왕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면 하나님은 그래, 너는 왕이 될 사람이야 하고는 22년 반을 기다리게 하신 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역사를 그 두 눈으로 똑똑히 바라볼 수 있거나 아니면 그가 그 기적의 주인공으로 그 기적을 체험할 수 있으려고 한다면 천천히 아주 오래 걸려도 결단코 이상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왜 지금 저희 안타까운 사정을 돌아보시지 않나요? 라고 얘기하면서 너무 막 못 견뎌가지고 <laughs> 옛날에 그 단군신화에 나오는 호랑이처럼 세상으로 뛰쳐나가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길들을 제대로 맛보지 못하고 걸어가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함께 걸어가기 때문에 내가 점점 더 커졌다고 하는 거. 나는 모를 수 있어요. 오늘 1.1, 내일 1.11, 1.12 정말로 다른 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내 실력이 늘어난 게 느껴지지 않아요. 내가 자랐다는 거, 내가 커졌다는 걸 우리가 체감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1.0.1씩 흐르던 것이 점점 더 쌓이면 어떻습니까? 2.0, 3.0, 5.0, 10.0, 90.0, 99, 100으로 점점 더 커져가는 것이죠.
바로 그 진리가 여기 10절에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기 위하여, 그의 약속하심을 이루기 위하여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11절과 12절 보세요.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뜬금없이 이 11절에 왜 이 얘기가 나와 있느냐. 두로왕 히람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역사서를 좀 약간 대조를 해본다면 미안하지만 이 두로왕 히람은 다윗이 즉위하는 초기에는 왕이 아니었어요. 다윗이 즉위하고 20년이 흐르고 난 다음에야 이 사람이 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솔로몬이 성전 지을 때도 요 나무하고 돌멩이를 막 줘요, 사람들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에 하고 20년이나 떨어져 있는데 여기 넣어놨죠. 왜 그랬겠습니까? 사실은 이 성경 요 5장에 굉장히 큰 비밀이 있어요. 이거는 어떤 그 역사학자들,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이 사무엘하의 기록 자체가 이스라엘과 유다가 다 같이 망하고 난 다음에 기록된 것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설이 있습니다. 후대에 뭐 기록된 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지만 아주 오래, 심지어는 이스라엘도 아니고 유다까지 멸망하고 난 다음에 이 책을 적었을 것이다. 왜 여기를 적어놨죠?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강성한지를 사람들은 몰라요. 아득한 옛날에 자기들 조상이니까. 한 500, 600년 전의 사람이니까 잘 몰라요. 자, 그랬는데 이 두로, 이 시돈과 두로라고 하는 이 도시가 지중해의 동부 쪽에서 가장 부유하고 큰 무역 국가라고 하는 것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다윗이 굉장했으면 그 히람이라고 하는 이 두로의 왕이 사절을 들면, 그러니까 막 우리 같이 잘 지내보자고 보는 게 사절이에요. 그러면서 그 백향목, 이 백향목은 이스라엘 땅에는 자라지 않아요. 레바논의 백향목이라잖아요. 바로 이 두로 뒤에 있는 그 레바논, 지금의 레바논이 바로 이 두로인데 거기에서만 자라요. 그러니까 그걸 끊어가지고 이 나무를 잘 다룰 수 있는 사람이 이스라엘에 없는데 그 사람들에다가 가령 뭐 이 돌멩이 같은 거 이런 거 다듬어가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고 또 이 조각을 해가지고 멋지게 만들려고 하는 이 기술자가 있어야 되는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곳은 이제까지 그렇게 거대한 건축물을 만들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보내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후세 사람들이 이 사무엘하를 보면서 그때 다윗이라고 하는 왕이 얼마나 강성한 국가의 왕이었는지, 오죽했으면 그 지중해 동부의 가장 큰 도시의 왕이 다윗과 잘 지내고 싶어가 사절도 보내고 그 귀한 물자와 돌멩이, 그 다음에 사람을 보냈을까? 이렇게 생각하도록 여기다 적어놓은 겁니다. 뭐를 주장하고 싶었냐면 바로 이 10절이에요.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걸으면 걸을수록, 그가 걷는 동안에 걸으면 걸을수록 그는 점점 더 하나님 안에서 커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초라하고 보잘것없다 생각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그의 사랑과 우리를 위한 그러한 보호와 인도를 믿는다면, 하나님의 헤세드를 믿는다면, 그와 손잡고 걸어간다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점점 더 큰 무리 되어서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시는 멋진 이 땅의 동량들, 교회의 기둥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멋진 일꾼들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기에다가 기록한 것입니다. 우리 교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laughs> 잘 안 믿어요. 그렇지만 믿고 그와 더불어 걸어가며 승리하는 그런 멋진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